누차 말하지만 여러분, 물론 법과목 같은 계열을 내용 자체를 행정학도 그렇고 행정법도 그렇고 처음 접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처음은 원래 누구나 다 어려워요. 알겠죠? 그래서 공부를 해도 아, 이게 뭐지? 했나? 안 했나? 싶기도 하고, 알겠죠? 여러분 초등학교 공부 같은 것들 어때? 쉽죠? 왜 쉬울까? 해왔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 공부 경찰은 왜 어려울까? 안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더라 보면 항상 이게 잘 되고 있는 거지 정체감 같은 것도 느껴지고 좀 매너리즘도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타임이. 그런데 그런 게 있습니다. 가만히 있을 때 왜 나는 정체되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그 기준 중에 하나가 그냥 예를 들어 바람개비가 있다. 여러분 바람개비를 보시면은 바람이 불면 바람개비는 당연히 돌죠. 바람개비는 가만히 서 있지만 바람개비가 서 있더라도 바람 불면 바람개비는 뱅글뱅글뱅글 돌아가. 바람개비 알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뱅글뱅글뱅글 잘 돌아갑니다. 근데 바람이 안 부니까 어때? 멈췄죠. 이 멈춘 바람개비를 돌게 하는 방법 뭡니까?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불어다오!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아니죠. 바람개비 이 깃대를 잡고 네가 뛰면 되는 거예요. 뛰면 바람개비는 돌죠. 알겠죠? 그냥 가만히 바람개비처럼 서가지고 바람이 안 부니까 바람개비를 못 돌리고 있습니다. 이러지 말고 잡고 달리면 됩니다. 알겠죠? 달리면 바람개비는 돕니다. 왜 안 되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바람개비를 잡듯이 간단하죠? 한 번 더 복습하고 한 번 더 보고 그렇구나 하고 달리는 겁니다. 이 강의를 스탑하고 멈춰버리면 멈춰있는 바람개비처럼 바람이 안 불어서는 바람개비를 못 돌려서요. 영원히 계속 그렇게 해서 떨어집니다. 합격을 위해서는 바람개비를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팩트 경찰과 함께 자신감을 갖고 바람개비를 돌리듯이 달려보세요. 동강으로 달리세요. 달리는 것만이 바람개비에 바람을 불어넣는 방법입니다. 어려운 내용도 쉽게 하나씩 찬찬히 곱씹을 수 있도록 잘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바람개비를 잡고 달려가십시오. 네, 자, 쉬었다가 이제 챕터 2.